안녕하세요, 캥찌님들. 명품 캥거루입니다.
저는 스물여덟 살 일반인 여자고 인데 핫찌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운동도 하세요?
운동도 하고 있어요.
아, 어떤 운동 하세요?
원래는 피티를 배워가지고 하다가 마스크 끼고 도저히 못 하겠는 거예요. <laughs> 마스크 끼고 여기 피부도 너무 안 좋아지고 그때 키토 하기 전이라고 막 전이기도 하고 해서 피부도 너무 안 좋고 답답하고 숨이 안 <laughs> 쉬어져가지고 못하겠다 싶어서 지금은 홈트 하면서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 홈트 하고 훌라후프 하고 골프 가끔 치고 폴댄스 가끔 가고 그래요.
네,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오, 오, 어, 그럼 그 운동할 때 컨디션 변화 같은 건 따로 없나요? 키토하기 전후가?
운동할 때는 어...
똑같이 힘든가요?
아니요, 근데 운동을 약간 좋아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크게 힘들 것 같지 않아요. 그- 그렇게 크게 힘든 운동을 <laughs> 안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그냥 비슷한, 네.
네. 근데 효과가 훨씬 더 좋나요? 같이 하면? 병행을 하면?
결국에는 뭐지? 탄수화물을 어느 정도 먹어도 되는 몸으로 만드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네네.
왜냐면 그동안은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우리 몸이 그거를 소비를 제대로 못하는 상태가 된 거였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우리가 키토를 하면서 이제 지방을 태우면서 탄수화물 안 먹고 지방을 태우다가 이제는 나중에는 탄수화물을 먹어도 탄수화물도 태우고 지방도 태울 수 있는 몸으로 만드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 네.
근데 그 탄수화물을 태울 수 있는 몸이 되는데 되게 중요한 게 운동이에요.
네. 네.
왜냐면 이제 먹는 탄수화물이 그 근육으로 가서 저장이 되어버리면 근육에서 사용하는 거 아니면 태울 수가 없어요.
네. 네. 아, 네.
네. 간에 저장된 탄수화물은 혈액으로 나와서 근육에 쓰일 수 있는데 근육에 저장된 애는 나와서 혈액으로 나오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근육이 많은 사람들은 탄수화물을 일반인보다 많이 섭취해도 지방으로 그렇게 빨리 전환되진 않아요.
네.
왜냐면 근육의 완충작용이 너무 잘 되기 때문에.
아, 네.
그래서 저는 결국에는 이제 뭐 다이어트에는 식단이 구십이고 운동이 십이더라 막 이런 얘기 하지만 결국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운동이 진짜 중요한 거죠.
네. 네. 음, 그렇죠.
왜냐면 식단은 이제 너무 타이트하게 평생을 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네. 맞아요.
네, 가끔 뭐 친구도 만나야 되고, 네, 그러니까 회식도 해야 되고.
그쵸. 네. 술도 가끔 먹어야 되고.
그래도 되게 건강하게 잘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숫자에 대한 약간 집착을 버리고 싶거든요.
네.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체중, 뭐, 신체 사이즈 이런 거?
체중이랑 키토 수치.
아, 케톤 수치요?
네네, 케톤 수치.
아, 제일 좋은 건 측정 안 하면 돼요.
아,
아, 이게 왜냐면 자꾸 측정해서 자꾸 보면 그, 거기 그 노출 시간이 저한테 많아지는 거잖아요.
네. 네.
그 노출 시간이 많아지면 점점 더 몰입을 하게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네네네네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아예 노출을 안 시키는 거죠.
아, 싹부터 끊어야 되네요.
예, 예. 근데 약간 아직 저도 초반에는 진짜 많이 측정했었어요.
네.
그때는 우리나라에 그 저렴한 케톤 그런 용지가 없어서 그 호주가 싸가지고 호주에서 직구 막 몇백 장씩 직구 해가지고 측정하고 이랬었거든요.
네. 아, 네. 네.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지나면 어, 내가 keto in인지 아웃인지 알아요. 안 재도. 그래서 재보면, 네, 재보면 진짜 in out이에요.
아, 그 내 몸으로. 아, 아, 어떻게 느껴지나요?
네. 그 keto시 저는 <laughs> 이제 keto out 됐다가 keto in 될 때마다 keto flu를 겪는 편인데 아, 물론 처음처럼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아요.
아, <laughs> 네. 네.
처음에는 막 <laughs> keto flu 일주일 겪고 이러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이제 몇 시간, 하루 이렇게 겪는데 그 겪을 때 증상이 항상 똑같아요.
아, 네. 네.
뭐 졸리고 멍하고 그리고 소변에서 이제 특유의 냄새가 나고 그러다가 그 다음날 갑자기 정신이 명료해지면서 개안하는 느낌이 든다 그러면 아 ketosis구나.
네. 네. 네네네네네. 아,
네.
아, 네.
그래서 그냥 단, 저는 단순히 호기심으로 측정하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저한테 물어보신 건 뭔가 내가 집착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물어보신 거잖아요.
네. 네. 네네네네네. 네.
그럴 때는 이제 아예 쳐다도 안 보는 게 <laughs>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죠.
아, 알겠습니다.
Clean keto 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뭐 keto 간식이나 이런 건 잘 안 드시나요? 아니면 감미료나 이런 거 잘 안 드시나요?
네. 저, <laughs> 맞아요. 그것도 괜히 제가 이상한 버릇을 들일까 봐 아예 안 하고 있거든요.
아, 좋은 선택이십니다.
그래서 간식을 먹고 싶을 때는 진짜 치즈를 먹거나 아니면 회사에도 집에도 올리브 오일을 항상 갖다 놓고 먹거든요.
아,
그래서 그걸 그냥 한 두 스푼 넣어가지고 소금 넣어서 이렇게 먹으면 사람들이 얘가 정신이 나갔나 듯이
음, 음. 갑자기 기름을 떠먹고 있네, 이렇게.
<laughs> 쳐다보는데 요새는 그냥 조금 허용하는 거는 뭐 다 먹어도 된다고 하지만 애사비에 탄산수.
네.
너 뭔가 그 단식을 깰 것 같은 강박이 너무 심한 거예요.
어, 아,
그래가지고 그걸 좀 안 먹고 있었다가 그래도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애사비의 탄산수는 괜찮아요.
아, 그래요?
예, 왜냐면 그 애사비 자체가 인슐린 저항성 완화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인슐린. 아, 네네네네네. 아,
키리니 분이랑 같이 인터뷰를 하니까 재밌네요.
네. 어, 그니까요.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궁금한 게 너무 많고 뭔가 찾아보면 찾아볼수록 아, 이게 정보가 너무 많으니까 공부가 진짜 계속 필요하구나라는 걸 느끼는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 뭐지? 식단 처음에 접할 때 어떻게 그 정보를 어떻게 선택하셨어요?
네. 어, 저는 원래 네이버에서 이제 뭐 저탄고지 이렇게 찾아보다가 정보가 너무 많더라고요. 너무 많, 많고 유튜브를 듣다 보니까 일본에 대한 얘기도 일본의 당질 제한식 이 얘기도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안 그래도 일본에서 공부를 했었으니까 당질 제한식에 대해서 뭐 얘기는 많이 들어봤지만 그때는 흥미가 없었거든요.
음,
그래서 막 찾아보는데 거의 비슷하고 참고할 수 있는 뭐 먹어도 되는 음식, 먹어도 먹, 안 먹어야 되는 음식 이렇게 분류해 놓은 게 좀 명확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서 그 표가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이랑 일본, 네, 그 두 가지 다 보면서 어떤 나라는 좋다, 뭐 먹어도 된다 이러고 예를 들면 뭐 양배추 좀 단맛이 있지만 먹어도 된다 이렇게 하지만 한국은 그래도 웬만하면 안 먹는 게 좋긴 하다 뭐 이런 말도 들은 것 같아서.
음, 그 당질 제한 지표요? 음, 음, 아, 진짜요?
네, 약간 단맛이 나가지고 네, 양파나 양배추.
아, 아, 진짜요?
네.
어, 처음 들어봐요, 저는.
아, 진짜요?
예. 예.
정말 빡시게 하시는구나라고 생각했었어요.
아, 그래서 가끔 댓글에 그런 게 남겨져 있구나.
맞아요. 댓글을 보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저한테 저희 키토제닉 하신다면서 양파 왜 드세요?
네.
누가 이렇게 댓글 남겨가지고 제가 약간 당황해가지고 양파를 내가 먹지 말라고 한 적이 없는데.
<laughs> 맞아요. 그런 정보가 있더라고요.
어, 아, 그게 저, 저가 시작할 때는 정보가 너무 없어가지고 제가 원래 영어를 극혐하는 사람이었는데 키토 때문에 영어가 엄청 늘었어요.
네. 아, 네네네. 네.
그 리스닝이랑 리딩만.
너무 멋있어요.
왜냐면 너무 많이 책도 읽고 논문도 읽고 너무 많이 들으니까 키토 용어에 대해서는 영어로만 들어가지고 그랬단 말이에요.
네. 아, 네. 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은 유튜브도 키토 유튜버가 엄청 많다면서요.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러면 혼란스럽긴 하겠네요.
맞아요. 듣는 게 많으니까.
음, 그 선별하는 게 진짜 힘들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처음엔 그게 뭐, 사실 뭐 또 감량템, 증량템 이러잖아요. 그래서 또 감량템에 솔깃해가지고 나한테 먹어봤는데 나 안 맞고 그런 것도 있다 보니까 그냥 아, 내 몸에 솔직해져야 되는구나라는 걸 요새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아, 안 맞고. 예. 어, 키리니는 떼셨네요. 내 몸에 솔직해야 된다 하셨으면 키리니는 끝났습니다.
아, 정말요?
아, 왜냐면 키리니 단계는 딱, 아, 정해진 정답이 있을, 있을 거야.
<laughs> 정말요? 네. 네. 아, 네네네.
난 그 정답을 찾아야 돼. 약간 이런 시기가 키리니인 것 같고요.
아, 어.
제 생각에는.
네네네네네. 네.
그래서 그걸 엄청 탐구하는 시기인 것 같고, 이제 키리니가 끝난 단계는 어, 네, 내 몸에 맞는 거는 다른 사람들이랑 다, 다, 다를 수 있어 라고 생각해서 이제 자기 몸에 맞춰가는 단계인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네네. 아,
그러다가 이제 뭐 탄순하러도 갔다 오고 뭐 술도 마시고 뭐 조금 널널해졌다가 다시 어느 정도 되면 이제 아예 생활 정착이 돼가지고 예, 라이프 스타일로 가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라이프 스타일로.
제 생각에는.
음. 그래서 뭔가 이걸 끊기 싫어가지고 내년 삼월에 바디 프로필 찍으려고 하거든요.
네. 오, 어,
근데 막 그 마른 키토인이라는 걸 찾아봐도 정말 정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뼈 마른으로 가는 방법 이런 거 엄청 많이 질문하시는 분들은 계신데 사실 거기에 대한 답변이 아직은 좀 부족한 것 같긴 해가지고 뭔가 내 몸으로 한번 실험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꼭 성공하셔서
네, 멋진 프로필 사진을.
다 예, 찍으시고 인터뷰 한 번 더 하죠.
아, 네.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키토로 프로필 사진 찍어봤습니다.
좋습니다.
막 이런 거.
꼭 복근 만들어 오겠습니다.
그러면 요즘 하시는 식단이 뭐 탄단지 양이나 비율이 어느 정도 되나요?
네. 어, 어제부터 탄수화물을 먹기 시작했거든요. 어제 그 키슬님이 만드시는 그린 스무디 레시피를 한, 야, 아, 맞아요.
네네네. 아,
변비가 조금 원래 근데 심했었어가지고 이걸 좀 고치고 싶어서 그 그린 스무디를 만들어 먹다가 거기에 이제 요거트를 백 그램 추가를 했거든요.
아, 아. 있었어요. 아, 음, 네.
그래서 탄수화물은 그것만 먹고 순탄수로 야채에서만 먹고 뭐 곡물이나 고구마, 단호박 이런 거는 아직은 안 먹고 있어요.
음, 안 먹고. 아,
그러고 지방하고 단백질은 뭐 고기 항상 먹으니까 잘 채워지는 것 같고 페, 펫시크릿으로 그래도 체크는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아, 체크해서 드세요?
네, 근데 매일 체크하는 건 아니고 이 정도 양이면 이게 채워졌구나라는 거를 한번 한 세 번 정도 체크하고 나서 그대로 그냥 따라가고 있어요.
음. 아, 그러니까 뭐 맨날 하는 건 아니고 뭔가 새로운 이렇게 식단을 세웠을 때 이게 어느 정도 되나 아, 그렇게 활용하는 거 되게 좋, 좋죠.
네. 네네네네네. 체크해보고, 네. 아, 네. 그것도 약간 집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일기 쓰는 거는 손일, 손일기로 쓰고, 펫시크릿은 그냥 한 가끔 새로운 식단 할 때만 보는 것 같아요.
음, 음, 키리를 벗어나신 것 같은데.
아, 정말요? <laughs> 사춘기 정도 될까요?
기춘기 정도?
기춘기.
<laughs> 아, 기춘기 가면 안 되는데? 기춘기 가면 막, 에, 막 술 마시고 이러는데.
탄수 날아가고 막 반항하고.
아, 네. 여러 가지 시도해보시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
꼭 프로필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니까요. 꼭 제가 바디 프로필 성공해서 <laughs> 한 번 더 인터뷰 신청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육 주차 키린이를 갓 벗어나기 시작한 네, 핫찌님과 함께 인터뷰를 했는데요. 어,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저야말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혹시 인스타나 이런 거 하시나요?
네.
아, 거, 거기에 식단도 올리시나요?
저 새로 계정을 만들려고 지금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어, 나중에 계정 만드시면 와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아, 네네네네네.
네네. 그러면 오늘 <laughs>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